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지요? 오늘은 진성씨의 그 이름 어머니를 갖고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또 공부해 볼까요? 그 이름 어머니를 하려면 세 있다는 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세 있다는 표 공부를 먼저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얘는 계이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세 있다는 표가 그 세 있다는 표 그 종류를 제가 이렇게 적어봤어요. 한 박에 세음이 있어요. 따다다 따다다, 이게 한 박입니다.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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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이렇게 부르셔야 됩니다. 세 있다는 표, 세 있다는 표 박자 공부예요. 그 다음에 세 있다는 표인데 여기는 4분이고 얘는 8분처럼 돼 있죠? 4분이고 얘는 8분입니다. 근데 이것도 한 박입니다. 이것도 한 박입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부르냐, 어떻게 연주를 하셔야 되냐면 얘가 좀 길지요? 그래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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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하셔야 돼요. 따, 따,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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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쪽 도가 길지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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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그 다음에 얘는 또 이제 뒤바뀐 겁니다. 얘는 8분이 앞에 있고 4분이 뒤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얘도 한 박입니다. 그래서 얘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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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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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그러면 저희가 한번 이 리듬치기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계명 저기 한번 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 따다다로 시작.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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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다시 할게요. 시작. 얘가 한 박입니다. 시작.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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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그 다음에 얘도 한 박입니다. 근데 앞에 4분의 표가 있고 뒤는 8분입니다. 얘는 따다 따다. 앞에가 깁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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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입니다. 그다음에 3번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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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계 이름으로 도레미파솔라시도, 아니 도레미파솔라시도 도, 그 다음에 그 자리 도시라솔파미레 도도, 이렇게 저희는 나갈 겁니다. 자, 리듬치기를 이제 리듬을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다시 할게요. 도레미파솔라 시 도 도, 이렇게 도를 두 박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도가 내려옵니다. 도시라솔 파미레 도 도. 제가 한번 실행하겠습니다. 1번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합니다. 여러분도 준비합니다. 준비할게요. 시작! 도도도 렐렐레 미미미 파파파 솔솔솔 랄랄라 시시시 도도도 도 도도도 시시시 랄랄라 솔솔솔 파파파 미미미 렐렐레 도도도 도. 자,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준비합니다. 하나, 둘, 쭉, 시작! 그 다음에 2번으로 들어갈게요. 따, 따, 따. 자, 길지요, 2번이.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한 번 더 할까요? 하나, 둘, 시작. 3번으로 하겠습니다. 3번은 따다, 따다, 따다. 준비. 하나, 둘, 시작.
자, 이 리듬을 잘 익히시고 그 다음에 이제 멜로디 들어가겠습니다. 그 이름 어머니, 김도일 작곡, 진성 작사. 노래도 진성 가수님이 하시지요? 너무 잘하시지요? 저도 팬입니다. <laughs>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얘는 4분의 4박자. 근데 미래도 얘가 못 갖춘 맞입니다. 여기가 세 박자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레도 미, 미레도 레, 도시라 시도 도레 도시, 미레도 미, 미레도 레, 렐레 도시 라세 도레 도시라. 아, 그리고 얘는 A 마이너하고 C를 잡으셔야 돼요. 얘는 지금 나로 끝났죠. 그래서 얘는 A 마이너 곡입니다. 그래서 A 마이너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C는 여기가 솔이 하나가 나와요. 그래서 얘는 A 마이너하고 C를 잡으셔야 그 이름 어머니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A 마이너가 없다 하면은 C하고 C샵을 잡으시고 하셔도 됩니다. 지금 베이스 같은 게 안 들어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레도 미, 미레도 레, 도시라 시도 도레 도시. 살펴보겠습니다. 리듬. 세 따는 표 미레도 미, 이게 한 박이죠. 미레도 미 세 박. 미레도 하고 여기가 8분이 있지요. 그래서 얘를 약간 좀 늘려주셔야 돼요. 미레도 이렇게 미레도 레, 얘는 한 박이지요. 미레도 레 쉬고 도시라 도시라 시도 도레 도시. 얘가 한 박이지요. 얘가 한 박이고 얘가 붙임줄입니다. 그래서 도시 도시라 약간 늘려줍니다. 도, 도시라, 시, 도 한 박 잡아주시고 도레 도시 둘, 셋. 그 다음에 부점 같은 거지요. 미레 도미 길고 도, 도, 도 이렇게 했었지요. 리듬 시작. 미레 도미 여기가 미레 도미 얘가 8이지요. 그래서 빨리 빨리 하셔야 돼요. 미레 도미 얘도 8, 얘도 8이지요. 미레 도미 살짝 쉬고 미레 도레 미레 도레 여기도 바쁘지요. 미레 도레 렐레 도시라세 도레 도시라. 자, 계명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합니다. 배에다 힘을 주시고 미레 도미 살짝 끌어도 됩니다. 미레 도레 도시라 시도 도레 도시 끊고 미레 도미 미레 도레 렐레 도시라세 도레 도시라 시라. 아까 리듬이 이런 리듬이 있었지요? 빨리 가는 거 시라. 자, 여기까지 한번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A 마이너로 할 겁니다. 그 여기까지가 서론입니다. 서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악보상 여기가 지금 고음부로 돼 있죠. 근데 저희는 그냥 한 옥타브 낮춰서 할게요. 자, 잘 되셨나요? 자, 그럼 악기 잡으시고 이 세는 마시는 거 알죠? A 마이너에서 세는 마시는 음인 거 아시죠? 자, 악기 잡으시고 시작. 미레 도미 미레 도레 도시라 시도 도레 도시 미레 도미 미레 도레 렐레 도시라세 도레 도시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호흡이 차면은 이런 데서 살짝살짝 끊으셔도 됩니다. 이게가 노래 부를 때도 이렇게 가수들 이렇게 끊어서 합니다. 자, 다시 할게요. 시작. 미레도미 미레도레 도시라 시도 도레도시 끊고 미레도미 미레도레 렐레도시라세 도레도시라. 잘 되셨나요? 자, 그 다음 거 이제 본론 부분 들어가겠습니다. 얘도 세음이 한 박이고 제가 한 박자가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 한 박을 늘려주셔야 되겠죠. 그럼 얘가 지금 붙임줄이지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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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시가 세 번입니다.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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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할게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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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 도시, 라, 시, 도, 시, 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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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여기도 한 박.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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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리듬이 했었죠? 빨리 지나가 얘는 잡고 렐레 레 도레미. 다시 할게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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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 도시. 그리고 여기서 잠깐 쉬어주셔야 됩니다. 라, 라, 시, 도, 시, 라, 라, 시, 도, 시, 라, 라, 시, 도, 시, 라. 지금 얘도 빨리빨리 지나가죠. 라, 시, 도, 시, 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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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작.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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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자, 악기 한번 잡아보세요. 시작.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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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도, 시, 라, 시, 도, 시, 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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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다시 할게요. 시작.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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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도, 시, 라, 시, 도, 시, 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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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레, 미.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한 옥타브 내려가서 부르는 거니까 얘를 저음 시로 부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악기 잡으시고 준비 시작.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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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 도시, 라시, 도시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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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 한 번 더 할까요? 시작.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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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 도시, 라시, 도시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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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 그 다음 거 해보겠습니다. 했죠? 그 다음에 이게 솔파미 이어가 나오지요? 그래서 얘는 C로 잡고 하셔야 돼요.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명창으로 시작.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시, 라, 미, 레, 레, 도, 시에서 끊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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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시, 세라. 여기가 붙임줄이죠. 도, 도, 시, 세라. 조금 더 끌어주시면 되겠죠. 도, 도, 시, 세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계명창으로 하겠습니다. 레, 이제 여기가 결론 부분입니다. 레, 미, 파, 앞에다 힘주고 솔, 파, 미, 레 도 시 라 미 레 레 도 시 비담지고 미 미 미 미 미 미 미 미 미 도 도 시 세 라. 자, 악기 잡아볼게요. 준비 시작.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시 라 미 레 레 도 시 미 미 미 미 미 미 도 도 시 세 라. 이 세도 불지 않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레가 우리가 한 옥타브 내려서 하기 때문에 얘는 중음으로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시작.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시, 라, 미, 레, 레, 도, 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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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시, 세, 라. 지금 얘가 저음으로 하셔야 돼요. 저음으로 미로. 요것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요것도 저음시, 저음라, 저음미로. 자, 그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레, 미, 파, 시로, 솔, 파, 미, 레, 도, 시, 라, 미, 레, 레, 도, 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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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시, 세, 라. 자, 그럼 이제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자, 저희 계명창으로 한번 힘차게 한번 해보고 하겠습니다. 미레 도 미, 미레 도레, 도시라 시도, 도레 도시, 둘, 셋. 미레 도 미, 미레 도레, 레레 도시 라세, 도레 도시라, 시시시 도레 도시 라시 도시라, 레레레레 레레레 도레미 레미파 솔파미 레 도시라 미 레레 도시 미 미 미 미 미 미 도 도 시 세 자, 이제는 악기로 불러보겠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됐어요? 좀 나왔어요?
많이 나왔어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레도미 미레도레 도시라시도 도레도시 미레도미 미레도레 렐레도시라세 도레도시라. 볼로 시시시시 도레도시 라시 도시라 렐렐렐렐 렐렐레 도레미 레미파 솔파미 레도시라미 렐레도시 미미미미 미미 도도시 세라. 오늘은 그 이름 어머니 1절까지 배워보았습니다. 집에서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2절 우리 배워보기로 해요. 건강하시고 잘 지내세요.